당신이 미루는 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닙니다. 오히려 뇌가 에너지를 아끼는 편이 안전하다고 판단하는 순간 우리는 시작을 뒤로 미루기 쉬워져요. 중요한 일일수록 더 그렇습니다. 중요한 일은 보통 시간이 더 들고 결과가 확실하지 않고 무엇부터 해야 할지 애매할 때가 많거든요. 그래서 뇌는 자연스럽게 당장 눈앞에 쉬운 일이나 즉시 만족을 주는 일로 시선을 돌립니다. 오늘 영상은 특정 개인을 진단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지와 어떻게 더 쉽게 시작할 수 있는지를 함께 정리해보려는 이야기입니다. 미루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키워드가 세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, 뇌는 지금 확실한 보상을 더 크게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당장 끝나는 일은 가볍게 느껴지고 나중에 좋은 결과가 있는 일은 무겁게 느껴지곤 해요. 두 번째, 불확실성은 생각보다 큰 에너지를 요구합니다. 이걸 하면 잘 될까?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지? 같은 질문이 많을수록 뇌는 일단 멈춰서서 위험을 줄이려 합니다. 세 번째, 선택지가 많으면 시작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. 해야 할 것과 고려할 게 많아질수록 우리는 자연스럽게 결정을 미루게 돼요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미루는 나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 시작을 더 쉽게 만드는 설계로 방향을 바꾸는 겁니다. 첫 번째 방법. 목표를 크게 세우기보다 다음 행동 하나만 30초짜리로 줄여보세요. 예를 들면 파일을 열고 제목 한 줄만 쓰는 것, 자료 폴더를 열어보는 것, 오늘 할 일을 한 문장으로 적는 것. 이 정도면 뇌가 부담으로 느끼는 문턱이 확 낮아집니다. 두 번째 방법. 마찰을 줄이세요. 알림을 잠시 끄고 책상 위를 비우고 필요한 창을 미리 띄워두는 것만으로도 시작은 쉬워집니다. 우리는 의지로 버티기보다 환경이 도와주게 만들 때 훨씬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어요. 세 번째 방법. 완벽하게 대신 10분만으로 들어가 보세요. 10분은 결과를 내는 시간이 아니라 뇌가 과제에 적응하도록 문을 여는 시간입니다. 시작만 하면 그 다음은 생각보다 덜 어렵습니다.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면 좋겠습니다. 나는 게을러서 미루는 게 아니라 에너지를 아끼려는 습관을 가진 뇌와 함께 살고 있다. 그러니 자책을 줄이고 시작을 더 쉽게 만들면 됩니다. 지금 이 순간 딱 30초만 가장 작은 다음 행동 하나를 해볼까요?